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등각류 친구들이 왔는데요. 이제 이 친구들의 사육장을 옮겨주려고 합니다. Porcellio Ornatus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있는 작은 스팟 무늬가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이게 이 개체 morph에 따라서 스팟이 노란색인 경우도 있고 스팟이 몸 위쪽까지 쭉 올라와 있는 경우도 있어서 굉장히 화려하게 자랄 수도 있는 종입니다. 자, 두 번째 개체는 땅속에 숨어 있는데 dairy cow라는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이따가 꺼내서 옮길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육 세팅은 환기가 잘 되는 사육통에 다음에 보습이 잘 되는 흙과 여러가지를 섞어서 넣어주고 다음에 칼슘을 조금 주면 세팅이 끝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함께 사용할 여러가지 흙을 재료를 꺼내왔는데요. 이 친구는 잠시 치워두고 이 통에다가 먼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흘리지 않도록 신문지를 깔아두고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할 거는 코코칩을 넣어줄 겁니다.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에코어스인데 추가로 섞는 거는 개인 기호에 따라 달라집니다. 뭐 숯을 섞어도 되고 뭐 bedding을 섞어도 되고 수태를 섞어도 되고, 일단 통기성을 높이고 보습력을 높여주기 위함이기 때문에 개인이 알아서 섞으면 되는 겁니다. 네, 코코칩을 넣었으면 이제 저는 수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수태도 많이 넣을 필요 없이 조금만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아이고, 이래서 신문지를 깔아야 됩니다. 자, 깔았으면은, 아니, 넣었으면은 이제 수태를 조금 잘게 찢어줍니다. 자, 이제 에코를 넣어줍니다. 에코가 적당히 잘 섞이기도 하고 보습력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에코를 기본으로 씁니다. 근데 에코 아니고 다른 걸 쓰실 분들은 뭐 다른 거 쓰셔도 되긴 합니다. 꼭 에코를 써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기본적으로 바닥재를 오 센티미터 이상 까는 것을 권장하고 있는데 뭐 사육통의 상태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에코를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 잘 섞어줘야 이제 제대로 넣는 의미가 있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물을 뿌려서 수분을 보충해주면 됩니다. 초기에는 물을 좀 많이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습도는 나중에 차차 맞추면 되기 때문에 이게 촉촉해야 합니다. 굉장히. 이 친구들은 아가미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마치 게나 새우 아니면 가지처럼 아가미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촉촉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 아가미가 건조해버리면 이 친구들이 호흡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어느 정도 습한 데 살아가는 겁니다. 이건 선택사항인데 이런 작은 코르크보드 같은 걸로 은신처를 만들어주면 여기에 개체가 달라붙어 있을 때 옮기거나 할 때 편해집니다. 뭐 비슷한 걸로 숯이나 다른 걸 이용해서 톡톡이나 아니면 공벌레 같은 걸 옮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칼슘을 공급할 갑오징어 뼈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갑오징어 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햄스터나 아니면 앵무새 같은 걸 취급하는 샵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 자연에서는 석회질 같은 곳에서 동물뼈나 석회질에서 칼슘을 얻는데, 이렇게 해주면은 이 갑오징어 뼈를 먹으러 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곳곳에 보레가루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레가루 또한 칼슘을 공급하는데 아주 최적화된 그런 가루입니다. 아무래도 저런 갑오징어 뼈보다는 섭취하기가 조금 유리할 거라 판단이 돼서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 적당량 뭐 개인이 알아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네, 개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Porcellio Ornatus 들어갑니다. 자, 이 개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줄 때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 개체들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작은 유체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흙채에 넣어주도록 합니다. 한쪽 구석에다가 넣어주면 이 친구들이 알아서 나가겠죠? 자, 이 친구들을 일단 넣었는데 아직은 굉장히 어리둥절할 겁니다. 갑자기 이런 곳으로 이동했으니까 적응이 하기 힘들 겁니다. 자, 보시면은 넣자마자 칼슘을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친구들이 이렇게 칼슘에 대한 기호도가 좋기 때문에 칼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이시죠? 칼슘을 바로 섭취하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추가로 더 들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낙엽입니다. 낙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친구들이 먹이가 되면서 은신처 역할도 하고, 다음에 수분이 땅에서 증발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엽은 굉장히 중요한 자원입니다. 낙엽이 이제 별로 없어가지고 슬슬 나가서 조금씩 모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면 세팅은 끝이 납니다. 이 친구는 칼슘에 먹는데 아주 열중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나머지 친구들은 숨어서 잘 돌아다니고 있고, 네, 여기도 한 마리 있고, 일단 이 친구들이 적응하게 좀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 말고 다른 친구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넣기 전에 주변에 묻은 흙 같은 거 좀 치워주고, 이게 다이소에서 산 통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투명하고 옆에 사이드가 밀봉이 되기 때문에 생물이 탈출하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친구는 Porcellio dairy cow입니다. 이름으로 알 수 있다시피 이 친구는 젖소를 닮은 친구입니다. 모습은 이따가 보도록 하고 아까처럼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코코칩을 쓰기 때문에 코코칩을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태를 또 담아줍니다. 수태를 담고 잘게 잘게 쪼개줍니다.
자, 그리고 얼추 됐으면 이제 다시 바닥재 에코호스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섞였으면 다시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물을 뿌려서 수분을 보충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은 개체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개체는 이제 Porcellio dairy cow라는 친구인데 한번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흙 속에 들어있었는데 흙을 좀 걷어내니까 이제 잘 보이네요. 보시면 좀 어린 친구들인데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약간 젖소처럼 흰색 바탕에 이제 검정색 무늬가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국내에도 존재하는 양쥐며느리의 변이종인데 이거 말고도 그 화이트 버전이 있는데 그 화이트 버전이랑 조금 다른 녀석입니다. 자, 이제 개체를 넣어줄 건데요. 개체를 넣어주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칼슘제를 살짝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칼슘용 갑오징어뼈를 일단 갑오징어뼈를 넣어줬고 다음에 칼슘 공급용 모래가루를 뿌려줄 겁니다. 자, 이 dairy cow 같은 경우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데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Ornatus 그 녀석은 약간 건조한 느낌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Ornatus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족포식 성향이 있는데 때문에 칼슘이랑 단백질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송 왔을 때도 한 마리가 사착돼서 왔는데 이게 원인이 지들끼리 파먹어가지고 파먹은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백질과 칼슘을 원활하게 공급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개체를 넣어보겠습니다. 개체를 넣을 때는 흙과 함께 넣어주도록 합니다. 어, 굉장히 빠르네요. 이 친구들 약간 burrow 성향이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빠르네요. 이 친구들 좀 더 크면은 굉장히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아하, 역시 보시면은 칼슘에 굉장한 기호도를 보입니다. 지금 저 뒤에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칼슘을 섭취하고 있죠. 이 모래가루보다는 갑오징어뼈가 기호도라든지 그런 게 훨씬 더 좋긴 합니다. 다만 이 갑오징어뼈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먹을 때 좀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모래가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재에 자연스럽게 섞여서 그 바닥재 자체에 이런 석회질에 섞어주는 역할도 하기도 하는데, 이런 실질적으로 이 친구들이 먹는 거는 모래가루도 먹지만 저런 갑오징어뼈를 더욱 많이 먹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은 넣어줘야 될 것 바로 낙엽입니다. 확실히 사육통을 미리 만들어주길 잘했네요. 낙엽을 세팅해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낙엽 같은 경우에는 먹이와 은신처 역할, 또한 이 바닥에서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하는 코팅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낙엽을 좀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 그 남은 한 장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지금 칼슘을 계속 먹고 있죠. 사실 이게 카메라가 중간에 꺼져갖고 배터리 없어서 한 세 시간 충전하다가 왔는데 그래도 먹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확실히 다른 종에 비해 이 Porcellio ornatus 종이 칼슘에 대한 기호도가 훨씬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이제 적응하느라 돌아다니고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하나씩 제가 가지고 있는 등각류들 사육 정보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육장 세팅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전체의 모습입니다. 딱히 크기가 크진 않아도 이 친구들 소규모로 이제 사육하기에는 아주 이상적인 그런 사육장입니다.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맹브르였습니다.